녹화를 안 켰네, 실수로. 일단 이거는 일단 이건 그거야. Demo 버전이기 때문에. 아, sister! Brother! Demo 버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진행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근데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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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아, 아웃라스트 쓰레기 게임. 어, 이걸로 힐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귀여운 게임. 아, 잠깐. 트위치 태그 바꾸고. 음, 됐다. 아니, 안 됐다. 어, 됐다. 이 녀석 나쁜 녀석이구만. 어? 내 동생을 납치하고 내 배를 부수기까지 하다니. 나쁜 녀석. 배가 부서졌다. 그리고 주인이 새겨졌지. 뭐 그런 건가? 됐습니다. 고양이 게임. 어, thank you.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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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내가 살아있는 거에 대한 신의 감사를 나는 spirit? Spirit가 뭐야? 너의 guardian이야? 수호 정령이야? Dragon이 돌아왔어. 음, 너는 빨리 마을로 가야 돼. 어, questions for later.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질문은 나중에 하라는데. This is how you run. 어떻게 달리나요? 어떻게 달리나요? 달리는 키가 뭔가요? 어쨌든 네, 알겠습니다. 미아오타운. 그렇군. 몬스터가 온다고 집중해. This is how you attack enemies. 알겠습니다. 이게 게임이 공격하는 게 타격감이 은근히 좋더라고. 빨간 원은 몬스터의 공격 범위를 나타냅니다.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구르기를 합니다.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아, 저게 차면 공격을 하는 거구만. 왜 없던 버퍼링이 생긴대. 여기서 어, 수면을 취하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로는 넘어갈 수가 없구만. 설마 demo라서? 코 잠들기. 게임 save. 너는 strong이야? Silence 타입이야? But don't worry, I'm here to help you get up this back. 아, 이렇게.
네 머리통의 주인이 뭔가 봐야 돼. Come on, let's find the mage. 마법사한테 가보자. 알겠습니다.
천 원짜리.
난 이만 자러 가겠어. 비읍 비읍 비읍.
그래, 자라. Wait for enemies to attack before you attack. 음, thank you for the random tip. 그렇군, 랜덤 팁을 주는 거구만. 아, 이 위로는 Careful of the first two. You can't see what's lurking inside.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조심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마법사, 내 주인이 뭔지 알려줘. Meow, that's a mark of the dragon blood. 음, 용혈의 마크야. Dragon Slayer searched but they vanished many years ago. 그들은 오래전에 추방당했다고. But 괜찮아. 이거는 마법을 배울 수 있는 거야. 일로 와. Arcane Temple. Arcane, arcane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어쨌든 뭔가의 사원이야. I'm gonna teach you a spell, so listen up. 마법을 알려줄게. 잘 들어봐. Flame Paw. It burns enemies and weakens their defense. 상대의 방어를 약하게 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일 번을 누르면 쓰는군. 아니면 우클릭을 해서 매직 메뉴를 열고 쓸 수 있습니다. 매직 메뉴, Fire. 그렇구만. 어, 스킬 강화를 할 수 있군요. 골드를 써서. 알겠습니다. Come on, 마법을 써보자구. Wow. Wow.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어요. 저쪽으로 가서. 알겠습니다. 어? 열렸다. 뭐야? Demo라서 그런 게 아니잖아. Tutorial이었잖아. 어? 저기 뭐지? Ritual Circle? 아니! Dragon! 다 쫄아 있어. 그들을 도와야 돼. Magic use mana. 그렇군요. 적을 때려서 mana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아야. 좋아. 이 불꽃 마법을 쓰면 상대의 defense를 깎는다고. 뭐야, dragon 약하잖아. 뭐? 뭐야? 너 dragon을 물리친 거야? Wow, 넌 dragon blood야, 진짜로. Come on, let's stop. 모두가 안전한지 봐야겠어.
저 꼬맹이가 dragon을 잡은 거야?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저것은? 저 마크는? Dragon blood의 마크? 우린 안전해. Dragon blood가 돌아왔어요. 이 녀석은 킹 리, 리오나르도야. 응? 돌아와서 반갑 환영이야. 알겠습니다. 네? 퀘스트를 안 주세요? 아이씨, 모기다, 모기다, 모기다. 아씨, 없어졌다. 모기다. 놓쳤다. Quest complete. Sisters. 자신감을 가져. Quest board에서 quest를 보세요. Dragons have come. Stay away from Cave Grotto. 냥. Dragon. 야, 한글화가 안 돼 있어 이 게임은. 그래서 너무 불편해. 핫, 핫, 하. 핫, 핫, 하. 핫, 핫, 하. 핫, 핫, 하. 이 공격하는 게 너무 찰져 이 게임 생각보다. 여기 던전이군요. 어떤 녀석은 공격 속도가 더 빠릅니다. 원거리에서 어, 적의 사정거리 내 밖에서 공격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찡찡 찡찡. 타격감 찰져 이 게임. 이게 고양이 게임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고 타격감이 찰져서 하는 거야 이 게임. 짜잔. Mage staff. 오, 뭔가 장착했어. 원래는 장착을 안 하고 있었나 그러면? 이상한 나무칼 같은 걸 끼고 있네 원래는. 그래도 이게 더 끼는 게 좋으니까 이걸 끼도록 하자. 돈이당. 아니지 아니지. 타격감이 찰지기 때문에 하는 거야. 다른 이유는 없어. 이게 만약에 고양이가 아니라 어... 질뻑이었다고 하더라도 난 이걸 했을 거야. 왜냐면 타격감이 찰지기 때문이지. Knight armor. 좋아, 장착. 장착하면 이렇게 customizing도 되는군. 좋은 게임이야.
그래, 구울이어서도 했겠지. <laughs> 내 소문을 들었어. 네가 드래곤을 조졌다며. 뭐? 난 그걸 믿을 수 없어. 나랑 싸우자! 미친놈아. 아웃라스트는 안 해. 그건 타격감이 내가 만든 타격감이잖아, 미친놈아. 너 이 자식 너무 잘난 체 하지 말라고, 어? 넌 누구야? 응? 나는 임마, 어? 나는 그런 놈이야. 어? 자식아. 보고 싶으면 날 따라와. 네 여동생을 보고 싶다면 말이지. 이 게임 괜찮지 않냐, 되게? 이거 만 사천 원이던데. 어, 여기 있네요. 왕이 여기 숨어있다고, 이엇? 내 힘을 보여주지. 아닌가? 아님 말고. <laughs> 파워만 보고 대충 해석하는. 뭐라는 거예요? 네? 제발 한글화 좀 해주세요. 잠깐만, 한글화가 혹시 있나? 음, 이 게임, 이 게임이 음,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아예 검색해도 나오지도 않는 그런 느낌. 한글 패치가 없나요? 이런 글도 없네, 이 게임은. 계속 따라가야 돼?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힘을 늘려라. 드래곤, 알겠어. 왜, 뭐? 싫어? 알겠습니다. 이 녀석을 때려 부시면 되는 거죠. 어? 그렇군. 짧구나. 굉장히 짧구나. 그러면은 이 캣 퀘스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자. 네코짱 게임. 다음에 사면은 내가 이걸 할게. 사면은. 에이! 짧아. 쓸데없이. 재밌었는데 아쉽다. 이거는 여기까지.